안녕하세요. 고독의 Borderlands 2 올인원 공략 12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블로드샷 스트롱홀드 렘파츠 sub quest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quest로 가서 이제 테니스한테 피자를 받아오는 quest인데 그걸 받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로봇이 터지게 됩니다. 로봇이 터지면서 이 AI를 떨어뜨리는데 이걸 죽고 나서 렘파츠 quest로 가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스트롱홀드 quest를 해야겠죠? 우선 갈 때 이 녀석들을 좀 처리해 주시고 map 지도상에 보면은 좌측에 안 밝혀진 곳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가줍니다. 어디로 가냐면 보통 이렇게 가시는 게 아니라 이쪽에 좌측에 보면은 이제 막혔던 하수구 길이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바로 이쪽으로 오셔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저번에 업적 중 못한 challenge, map challenge 중에서 이제 쿠션 그리고 볼트마크 남은 게 있어요. 우선 여기 하나, 네 번째 쿠션이 있고 더 진행하시다 보면은 이쪽으로 내려가는 곳이 있는데 이쪽에 바로 가지 마시고 지금 제가 표시해 둔 곳 있죠? 이 바로 바로 뒤에 가시기 전에 우측 뒤에 보시면 여기에 맵 두 번째 볼트마크가 있습니다. 챙겨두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조건 중 하나인 이름 순서대로 닌자 거북이 패러디 이름 순서대로 잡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져온 피자를 이렇게 놓아주게 되면은 처음에 리 순서 알아두세요. 리, 그 다음에 단이었나? 그 다음에 라파, 그리고 마지막으로 믹이 있습니다. 닉이 있습니다. 닉.
이 녀석들을 이름 순서대로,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최대한 이런 이 순간에, 바로 이 순간에 나오는 순간에 잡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초반에는 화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우연이겠지만 화력으로는 녹이는 게 좋습니다. 바로 이거죠. 이름 순서대로 쓰러뜨려라. 우선 가장 목표인 이를 먼저 때려줍니다. 이렇게. 저는 정말 운이 좋게 이게 쉴드 데미지로 한꺼번에 그냥 녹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업적이 클리어 됐습니다. <laughs> 클리어 됐죠? 그 후에 이제 아이템 상자 있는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오시면은 이제 마지막 쿠션, 다섯 번째 쿠션이 있으니 checking을 하고 가세요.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 레버는 무엇이냐, 저 앞에 전방에 보이는 불이 있는데 저기다 초록색으로 켜지면은 어떤 조그마한 녀석이 나옵니다. 이 녀석들도 그 조그마한 녀석, 참고로 이 녀석입니다. 나중에 템 파밍할 때 오시면 좋습니다. 이 녀석들 전설템을 주기 때문에 알아두세요. 그리고 참고로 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이 녀석을 잡고 나서 아이템 상자를 열면은 아이템이 가끔씩 잘 나올 때가 많아요. 그 점 알아두세요. 이겁니다. 야, 이 왕이네요. 그리고 이쪽 무기상자 하나 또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나가면은 큰 하수도 홀이 나오는데 그쪽을 이제 무시하고 가줍니다. 그래서 이제 렘파츠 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렘파츠 맵으로 오게 되면은 아까 먹은 AI, 스트롱홀드에서 먹은 AI를 하게 되는데, 우선 이제 bandit이 많아요. Bandit을 우선 다 처리해주지 마시고 그냥 이쪽으로 뜁니다. 그래서 AI를 설치를 하고 자기들끼리 싸우도록 놔둡시다. 그리고 나서 이쪽 톨게이트 쪽으로 오셔서 이렇게 쏴주면 되겠습니다. 이쪽이 정말 좋은 자리예요. 저 Destructor가 공격을 잘 못합니다. 이거 이제 잡고 하나 또 먹어주시고, 다음 이제 로더한테 가서 설치해주고 잡아주도록 합시다. 참고로 이 AI quest를 하게 되면은 말하는 샷건을 얻게 됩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이대로 쭉 달려요. 그냥 저 텔레포트 있는 장소까지. 그리고 Sanctuary 마을로 와줍니다. 제가 이렇게 찾는 거는 미첼인데 저번에 설명드렸죠? 무기 주는 녀석. 그 녀석을 찾고 있습니다. 이 녀석이 우선 미리 말씀드리지만 Sanctuary가 뜨기 전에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초반에 장비가 미흡하신 분은 무조건 이제 Sanctuary 올 때마다 전부 다 둘러보셔서 아이템을 반드시 챙겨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채소 파란템, 그리고 핑크색, 보라색 이렇게 줍니다. 우선 이 라디오를 작동을 시켜주시고 기태를 합니다. 이 로더 녀석이. 그리고 나서 이 시끄러운 녀석을 분쇄시켜 주시고 마지막으로 집어주게 되시면 이제 마커스는 말하는 샷건, 그리고 제드일 경우에는 쉴드를 주는데 그냥 무기를 얻으세요. 무기가 훨씬 좋습니다. 쉴드는 로이드 댐이라고 해서 근접 데미지를 주는 걸 주는데 별로 안 좋아요. 이상 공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You want this AI thingy in a gun? Fine, but just this once.